네, 오늘은 교사 크리에이터협회 정기 총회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코엑스고요. 누구를? 네, 교사 크리에이터협회 정기 총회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교사 크리에이터 협회장 이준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하고 있는 거 뭐가 있을까요?
제가 조매꾸를 실천하고 있는 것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자마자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잠깐이라도 더 누워서 자고 싶은 마음이 큰데 아침에 일어나서 뭐라도 꾸준히 해보자. 저는 움직이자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글쓰기를 꾸준히 하루에 A4 용지로 반쪽에서 한쪽 정도 실천하고 있습니다. 요 두 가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와, 너무 멋진데요.
네네. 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교사 신혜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교사 크리에이터 협회의 출판팀장을 담당하고 있고요. 오늘 김병수 선생님을 이렇게 만나뵙게 됐는데 평소에 조금씩 매일 꾸준히 어떤 것을 노력하고 계시냐고 여쭤보시길래 제가 하고 있는 거 이거 하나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빠르게 준비도 한번 해왔어요. <laughs> 2025년에 제가 지금 꾸준히 하고 있는 건요. 매일 매일 신문 읽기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세상을 보는 시야를 좀 더 넓히고요. 빠르게 변화하는 거에 좀 빠르게 적응하기 위해서는 신문을 보는 게 꼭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꾸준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많은 분들도 함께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응원합니다.
자, 조매! 꾸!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에서 전문 상담교사로 근무하고 있고요. 또 다른 이름 MBTI 전문가 권쌤으로도 활동하고 있는 권태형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람의 심리와 마음을 읽는 상담가인데요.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고 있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알기 위해 조금씩 심리 공부, 마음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조매! 꾸!
안녕하세요. 저는 해피 유쌤 유영미입니다. 저는 요즘에 조매꾸 열심히 하고 있고요. 조금씩 매일 꾸준히 글을 쓰고 있어요. 네, 사실은 제가 작년에 좀 아팠거든요. 그래서 23년에는 책을 하나 냈었고, 24년에는 좀 투병을 했었고, 근데 24년 후반기부터 다시 글을 쓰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시 글을 조금씩 매일 꾸준히 써서 지금 투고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씩 매일 꾸준히 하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고 싶고, 저도 또 매일 성장하고 싶습니다. 함께 성장합시다.
조매!
꾸!
안녕하세요. 저는 책쌤 대표 윤지선입니다. 교사 크리에이터 협회 집필팀장이기도 하고요. 저는 매일매일 책을 쓰고 글을 읽는 사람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조매! 꾸!
안녕하세요. 21년차 현직 초등교사이자 이번에 한국교총 부회장으로 당선된 김선입니다. 저는 매일매일 아주 조금씩 꾸준히 다이어리 쓰기를 하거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매일 조금씩 꾸준히 다이어리 쓰셔서 하루의 계획을 알차게 운영하시기를 바랍니다. 조매꾸!
꾸!
안녕하세요. 저 티처빌의 임선옥이라고 하고요. 오늘 <laughs> 선생님 만나 뵙고 반갑게 인사하는데 이제 제가 실천하는 조매꾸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얼굴을 들이밀게 됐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일 의도적으로라도 꾸준히 하려고 하는 게 하루에 적어도 한 개 이상은 yes 하기예요. Yes가 굉장히 쉬울 것 같긴 한데 제가 늘상 하던 거에 대한 yes가 아니고요. 안 해본 거나 어려울 것 같은 거나 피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한 가지 정도는 yes를 하면 내가 안 해본 경험을 하게 되거나 내가 안 해본 도전을 하게 되거나 안 만나본 사람들을 만나게 되더라고요. 하던 대로 늘상 똑같이 살면 내일도 모레도 계속 반복되는 삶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불편하고 망설여질 때 그래도 적어도 요 한 가지는 yes를 해보자 라고 하고 그걸 책임지고 좀 도전해보는 그런 습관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양한 부분에서 그렇게 조매꾸를 실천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모두 모두 응원하고요. 그리고 저도 티처빌 연수원에서 대한민국 선생님들이 교실 안에서 수업 안에서 보다 행복하고 보람되고 그런 교육 현장을 끌어가실 수 있도록 열심히 지원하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늘 화이팅입니다.
꾸!
야, 보이게 보이게.
꾸!